감사합니다. 다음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동성애 대책운동본부 대표이시고 자유민주목사회 회장님을 맡고 계시는 고형석 목사님께서 성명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그다음 쭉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낭, 제가 낭독, 제가 낭독한 다음에. 예장통합 동성애대책운동본부 대표를 맡고 있는 고형석 목사입니다. 자유민주 목사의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민주화의 산실이라는 광주시청 앞에서 저희들이 예배와 종교자유 회복을 위한 자유민주 목사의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은 익히 여러분들이 아는 것처럼 지난 칠십 년 동안 이 한국은 반공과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룬 위대한 국가여, 전 세계에서 유리를 찾아보기 힘든 해방 후에 십 대 강국에 들어간 나라가 없는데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이 나라를 아시아와 세계에 선교하는 나라고 주님이 작정하시고 강권적으로 역사에 오셨는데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민주당 정권이 집권하면서 이 나라의 근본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유민주공화국의 토대가 흔들리고 가정이 해체되어가고 학교가 이념의 교육장이 되어가고 교회가 적폐의 대상이 되어가는 이 엄청난 사상과 이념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데올로기의 엄청난 공세 속에서 지난날 군사 독재와 싸웠던 저로서는 이제 다시금 인테리 독재와 싸워야 되는 시대적 절박감 속에서 여기에 뜻을 함께하는 목사님들과 더불어서 오늘 자유민주 목사의 기자회견을 갖게 된 것입니다.
수많은 목회자들과 평신도들, 심지어 국민들이 그렇습니다. 정치와 종교는 서로 분리되어야 되지 어떻게 종교가 정치에 관여하느냐 그렇게 반문합니다. 여러분, 인류 최초로 우리가 획득한 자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종교의 자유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가 카톨릭을 향하여서 그가 종교개혁을 시작할 때 카톨릭과 루터교가 싸울 때 비로소 종교의 자유가 획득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오백오십오 년 아우크스부르크 회의에서 카톨릭 영주는 카톨릭을 지배하고 루터란 영주는 루터교를 그야말로 통치하는 종교의 협정을 맺었고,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조약을 통하여서 이제 카톨릭과 그리고 루터교가 개신교가 각기 영주에 따라서 신앙의 자유를 획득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의 독립전쟁을 통하여서 이제는 각 개인이 그 어떤 국가의 이념이나 사상과 관계없이 자유롭게 종교의 자유를 획득할 수 있는 그것이 명문화된 것이 미국의 독립선언서에 명문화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가 획득한 최초의 종교의 자유는 그야말로 수많은 종교개혁자들이 목숨을 싸워서 획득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 칠십여 년 동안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이 나라 자유민주공화국의 기치하에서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하고 선교활동을 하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또한 선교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이제는 전도를 한다고 해서 경찰서에 신고를 하고 그리고 교회가 예배를 드린 데서 국가의 통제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비대면이란 해괴한 논리로 예배를 중지시키는 이런 상황에서 예배가 생명으로 여기는 목회자들과 그리고 평신도들이 분연고 일어나서 정부에 대해서 말하고 그리고 잘못된 이데올로기에 도착된 언론을 향해서 말해야 되기에 오늘 저희들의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서 기독교가 사라질 때는 언제냐? 국가 권력에 굴복했을 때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국가 권력과 싸워서 그야말로 분열이 일어날 때 교회는 살아남았던 것입니다. 로마 황제의 핍박 속에서 기독교가 그 싸워 이겼을 때 로마를 국교화했고 종교개혁자들이 카톨릭 교황의 억압에 분연고 일어났을 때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개신교가 살아남을 수가 있었던 것이고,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신사참배 그 굴복을 이기고 한국 교회가 살아났습니다. 공산당의 핍박과 싸워서 이겨서 오늘날 한국의 기독교가 살아남았어. 군사 독재 치하에서 살아남았습니다.
국가 권력에 굴복한 교회는 역사상 그 존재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제국에 굴복했던 동방교회가 사라져버렸고 소련 공산당에 굴복한 러시아 정교회가 그야말로 사라졌던 겁니다. 우리는 한국 교회를 고사시키려는 인테리 독재, 그야말로 동성애 독재, 사회주의 독재에 분연히 맞서 싸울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성명서를 선포합니다. 종교와 양심과 표현의 자유를 통제하는 인테리 독재를 규탄한다. 군사 독재의 타도에 앞장선 광주가 인테리 독재의 타도에 앞장설 것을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광주 유정자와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광주 목회자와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한민족을 글로벌 시대의 문화 최강국으로 택하였으며 아시아 선교 기지로 부르셨음을 확신합니다. 백삼십육 년 선교 역사를 가진 한국 기독교는 개항 초기의 개혁운동의 선구자로서, 일제의 강점기에는 독립운동의 근거지로서, 해방 후에는 민주공화국 건설의 선봉장으로서 소임을 다하였다. 육이오 전쟁 이후에는 한미동맹의 수호자이자 반공국가의 건설에 이바지하였으며 산업화에서는 경제성장과 교육발전에 적극 참여하였고, 미에는 군사독재의 용공조작을 물리치고 인권신장에 공헌하였다. 또한 하나님은 신군부의 압제에 항거한 오일파 민주화 선열들의 피해 호소를 들으시고 평화적 정권교체를 이름으로 자유민주국가의 반열에 서게 하셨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반공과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룬 대한민국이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화 정권, 정권에 의해서 인테리 독재로 치닫는 것에 경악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핑계하여 계엄령을 방불하는 국민 통제와 예배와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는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 정권을 국민의 이름으로 규탄한다. 하나, 정부가 우한 코로나 확진자 발생 초기에 국경 봉쇄를 하지 않은 것을 규탄한다. 국민들의 청원과 의사협회의 권고에도 불구하고 초기에 국경을 봉쇄하고 확진자를 격리하였더라면 대만과 뉴질랜드처럼 성공, 성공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으므로 이 엄청난 재앙을 자초한 것을 우리는 직시하고 있다. 두 번째, 정부가 자가 진단키트로 전수조사를 하여 조기에 확진자를 찾아 격리하지 않은 것을 규탄한다. 가정자가 진단키트로 전수조사를 하여 그렇게 하였더라면 우리의 의료 시스템과 확진자 추적 시스템으로 확진자를 막을 수 있었으며, 또한 조기에 우리나라는 코로나 청정 지역이 되었을 텐데 그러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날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세 번째, 정부가 조기에 백신을 확보하지 않아 국민과 가정과 국가가 엄청난 피해를 끼친 것을 규탄한다. 이월 일일 유태호 중앙사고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은 대면 예배를 통한 감염이 사실상 없다는 것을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차일피일 이 코로나를 통하여서 국민을 통제하고 특별히 교회를 통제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생업에 종사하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교육을 받지 못하게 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가장 해야 할 가장 중요한 백신 확보에 있어서는 늦장을 부리다가 다른 나라들은 이미 지난 칠월에 백신 확보를 위한 계약을 마쳤고 지금은 코로나 백신을 접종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백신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안타깝고 그야말로 천인공노할 죄악을 규탄한다. 넷째, 정부, 정부는 대면 예배를 통해서 감염이 거의 없음에도 불구하고 비, 비대면 예배를 강요한 것에 대해서 규탄한다. 정부 당국자들이 분명히 말했다. 대면 예배를 통해서 감염된 사실은 별로 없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교회는 모든 감염원이 교회인 것처럼, 정부는 교회가 감염원의 발상지인 것처럼 언론을 통해서 정치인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이 교회를 핍박했으며 모든 국민들의 혐오의 대상이 되도록 그렇게 악한 짓을 했는 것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며 거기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는 한 우리는 준엄한 심판을 정부를 향하여서 행할 것이다. 다섯 번째, 정부는 교회의 발이라는 말로 국민들이 교회를 증오하게 만든 것을 규탄한다. 정부는 확진자를 말할 때 지하철발, 요양원발, 병원발, 카페발, 음식점발이라 하지 않았다. 그런데 유독 교회 확진자가 나오면 교회발 확진자처럼 발표하고 모든 것이 교회로 말미암아 확진자가 생긴 것처럼 호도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분노한다. 여섯 번째, 정부는 교인 확진자가 나올 때마다 편파적으로 교회 시설을 폐쇄한 것에 대해서 규탄한다. 교회는 철저한 소독과 사회적 거리두기, 참석, 참석자를 기록하고 또한 소독을 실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생기면 다른 다중시설과는 달리 이 주간 폐쇄를 명하였고, 그것도 못해서 어떤 교회는 또 이 주간 집합명령까지 행하는 폭거를 행하였다. 이제 국민들은 국민 방역의 성공 뒤에 숨어서 정부 방역의 실체를 숨기려고 하는, 그야말로 실패를 감추려고 하는 K방역의 허상을 이제 알게 되었다.
정부는 K 방역이 성공한 것처럼 선전하지만 과학적 방역이 아니라 정치적 방역에 치중했던 것을 우리가 알기에 여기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정치적으로 물을 것이다. 우리 국민은 북한 공산당을 물리쳤지만 부정선거를 획책한 이승만 정권을 타도하였고 산업화를 이루가였지만 군사 독재 세력을 숙청하였듯이, 그리고 권력남용을 자행한 박근혜 정권을 촛불혁명으로 심판하였듯이 인테리 독재를 획책하는 문재인 정권도 심판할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월요일 오후 두 시 통합동성애 대책운동본부 자유민주목사회 회장 고형석 목사.